음, 그럴 수가 있나?
조금밖에 안 풀려.
근데 얘네
정안에 씨씨 풀리는 걸걸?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어
아이 씨발.
환영합니다.
<laughs> 여기 찰지네. 뭐야 이거 뭔 소리야?
깜짝이야. 이블린 그 매혹 소리.
초반에 딜싸움 하면 우리가 져. 그냥 빠져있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내가 이제 했어야 되는데 씨.
딜, 딜, 이, 이득 받는데?
<laughs>
음.
우리가 지, 지는데? 응, 우리가 져.
오,
<laughs>
구라쳤어.
아, 근데 어차피 차정이 못 들었잖아.
어이씨 뭐 이렇게 아파? 오리아나.
원래 오리아나는 아파.
어이구 캡틴 잘하네.
이거 좀 잡아줘.
퍼스트 블러드.
잡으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득.
이렇게 맞아?
<coughs>
이거 가봐야겠다.
어휴, 오리아나 상대로 씨에스 먹기 엄청 힘들어. 이거 이건우가 저 뭐야 이 이즈리얼 할 줄 알았더니
안 주더라고.
이 타이밍에 이게 나온다고? 타이밍 조지네.
아 뭐야 말자 왜 이렇게 잘해? 아이씨 큰일 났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았지요.
적을 처치.
좀.
나옵니다 뒤에 형님.
야, 말자가 씨에스 먹는데 귀신이야.
그러게.
이게 더블유 이만 써도 그냥 먹어버려.
그러게요.
그리고 이로 감염시킨 다음에 더블유 이로 감염시킨 다음에 미니언 먹으면 그거 되는 거 알지? 마나 차는 거 알지?
몰라요.
무조건 이로 마크 쳐야 돼.
아무튼 이로 가 있는 애한테 공허충이 먼저 때려.
음, 아유, 아프.
아 근데 르블랑이라서 짜증난다. 르블랑이라서.
피하고.
아,
맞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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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이거 봐봐 이거.
야, 이거 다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
에이! 그러니까. 아니, 야, 근데 쟤, 쟤 물려가지고.
응.
선머 전멸 있었는데.
고마워.
빠져나올 거를. 괜찮아. 내가 점점 더 세져서 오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아이고.
<laughs>
아니다, 죽을 죽을 거여서 쓸 수밖에 없었어. 쓰기 전에.
자, 아, 아니. 제가 은신 때문에 제가 못 때렸어요, 지금.
아.
덤비요. 이블린 안 보임?
응, 이블린 안 보임. 이블린 나 찍었다.
오케이. 딱.
이게 한번 갔다 오니까는 이거 죽네.
어우.
제가 먹을까요, 형님?
음.
이런 대치 상황 좋지 않은데.
그니까.
poking 좀 해봐, 말자.
스킹을 내가 할 수 있는 거야? 지금?
Q로, Q로, Q로.
음.
Q 계속
오,
와우.
아이고, 피했다.
나이스.
야, Q 생각보다 되게 짧은데?
짧아, 짧아.
그 정도 되죠.
어. 침묵.
저기요? 우리 딜교 자체가 안 되네.
오, 유찬이 형.
나이스.
유찬이 형 잘하네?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거. 음, 일반적으로 하면 우리가 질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죽겠다.
아.
르블랑이 올 때가 됐는데.
왔다. 뚜두두 등장. 뚜두 등장.
뿌라왕.
이거 먹죠, 형님?
음. 하... 죽어야 되는데.
저도요.
일로 와.
일로 오세요. 타워 치자.
형님은
아이고. 이거 한번 클리어해줘. 나이스.
빠지자.
아, 궁, 궁 안, 아, 궁 됐다.
이게 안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나 궁, 궁을 박았는데, 아, 궁을 바로 못 쓰겠네?
제압
나샷!
아하. 잡어! 유찬이 형 뭐해?
나샷!
아이고.
<laughs>
마무리.
그걸 못 맞추네.
나의 희생이다.
나이스.
나 자, 우리가 먼저 밀었다.
됐고, 내 킬! 아우, 내 킬 안 되네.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처형이다.
처형되었습니다.
에이.
<laughs> 선모, 한 타이밍 늦었어.
에이.
해야겠다.
고민이네.
뒤에서 그냥 해야겠다.
딴 거 없어. 좀 어렵더라도 십오 기가 침묵 간다는 느낌으로 Q를 잘 맞춘다는 게, 어, 그것만 해줘도 우리 가능성 있어.
음. 오케이. 그런 거 하면 되지 뭐. 오케이. No 걱정. 이제 알겠어. 어느 정도.
음. 그러니까 이블린 좀 조심하면서.
여기 있으면 못 들어와.
형님이 어디 있을까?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라인인데.
응.
음. 이쪽밖에 원래 부시로 숨지 않아, 잘. 어우, 아파.
아, 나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 내가 스킬이 빠진 상태였어.
괜찮아. 다 잡았다. 니가 다 잡았어.
당했습니다.
아이씨.
나의 희생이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마무리.
빨리 저 먹지. 아, 나 궁 일 초였는데 너무 아쉽다.
까비, 까비.
건우가 조금 방템을 섞는구나.
어떻게 알았어?
아, 이 분명 콤보에 죽어야 되는데 안 죽어가지고.
탈진 거였어, 그래.
아, 탈진이었구나. 형님도 원품 안 나네. 이즈리얼만 노려야겠. 이즈리얼도 헤르메스네? 야, 우리도 마방템 가.
아이고.
어, 왜 저, 저기다 써, 쟤는?
좋아, 형님 공 빠졌다.
좀 손해.
이거 다 똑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선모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땐 죽더라도.
죽었어, 죽었어, 얘도. 얘 묻혀놓고, 묻혀놨어!
나 왜 죽어?
안 죽어.
묻혀놨어! 아이.
괜찮아, 잘했어. 근데 네가 궁 써가지고 오리아나가 내가 빠질 수가 없었어, W로.
어.
어, 어,
나한테 맞춰서 쓴 거 아니었어?
아니야, 내가 W를 내가 걸었어, 너한테.
공간이었어?
스, 스턴 거라고.
아, 그러니까 그거 써가지고 내가 빠질 수 있었거든?
음,
근데 오리아나가 궁 들어가길래 안 뺐어.
음. 아, 더 딜을 했다고?
아.
그게 나한테 묻어 있는 줄 알았어, 구체가. 형님이 어디서 노리고 있다, 조심해라. 어, 딱 맞췄다.
아,
허허허허.
죽나? 안 죽나?
됐다, 됐다. 이득, 이득.
잠깐만, 잠깐만, 좀만 있다, 좀만 있다. 좀 피 찬 다음에.
뭐 그런 게 패시브예요?
어,
오, 신기하다.
먹는다.
피하고.
아! 아파! 형님 피 많이 차네. 몰랐다. 즐겨야 돼.
아, 너무 아파.
아우, 사거리들이 길어.
우리 딸피야.
일단 내가 죽고 올게.
나한테 죽어줘.
그래, 간다.
아, 내 건데.
어, 형님이 죽었어. 형님이 죽였어.
아, 나, 나도 궁 썼는데 바로. 아, 이거 안 되네.
아, 벤시야, 어차피 근데.
벤시, 벤시면은 한 번 막히나?
어.
어,
아이씨.
어쩔 수 없다.
가우, 가운데서 몰려오니까 어쩔 수 없어.
음, 뭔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우, 르블랑 무서워요. 어, 왜 탈진 안 걸려?
아,
야, 얘 뭐야, 얘.
어. 아, 이 지속딜을
죽였다.
내가 그렇게 싫었어? <laughs> 내가 그렇게 싫었어?
<laughs> 바로 앞에서 이즈리얼 있지만 형우님은 죽였다.
와, 너무하네.
<laughs>
이즈리얼 일부러 형님 죽을 때까지 딜 안 하다가 형님 죽고 나서 딜 안.
어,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아니, 걔도 딜했어.
아닌 것 같아요. 서로 서로 죽이세요.
알았어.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으따.
아이고. 아이씨.
어. <laughs>
형님, 너무 들어가신 것 같은데요?
있으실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좋네. 어, 안 돼, 망했다. 어, 나이스. 쏘냐?
한 대만, 한 대만.
<laughs>
어우, 아파.
어, 다 죽인다.
아유,
나이스.
우리 이즈 어떻게 잡지?
나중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헐.
응?
와우.
<laughs>
선무가 잘 맞아주네.
아니, 그렇게 죽어. 그 선모가 그
아니라고요. 아, 나 또 기분, 아, 또 기분 상하려고 그러네, 또.
선모가 그 아니, 못 피하더라고.
아, 그거 참 몇 번 못 피했다고 참. 아, 이제 다 피해줄게. 아, 또, 또, 욱했네? 아우, 욱하지 말자.
무빙이 무빙이.
아니, 이게 내가 큰 그림이, 아, 이지, 이, 이동거리로 해서 공을 날리려고 했던 건데, 이지 크가, 진짜.
형님 잠깐만요. 잠깐만.
시봉이 뭐해?
아니 씨, 나 형님 생각도 안 하고. 아니 잠깐 카톡하고 있었어. <laughs> 아이,
아, 왜 궁 안 쓰나 했네.
아이,
무빙이 무빙이 어, 좋은데?
<laughs> 뭐야, 뭐라고.
나샤
에이, 죽었다.
형님 안 죽었네?
응, 죽었어.
죽었어.
아, Q를 못 맞췄어. 다리가 짧네.
아, 내가 <laughs> 피한다니까, 진짜.
어, 내 눈덩이 잘 피하는데.
내가, 아, <laughs> 나, 나 딜하려고 할 때 아니면 잘 피한다고요. 아, 진짜.
잡았다.
쇽. 쇽, 쇽.
못 잡았다. 우리라도 잡아야지. 나이스. 야, 세 명 다 잡는다.
아, 이거는 비전.
궁 쓸 것 같은데? 아이고, 야, 거기서 왜 도냐?
아.
근데 야, 캡틴 궁을 E 쓰고, E 쓰고
죽었어, 죽었어. 와, 살았어, 씨.
야, 미니언을 못 잡겠어.
걸어야 돼, E 쓰고.
<laughs>
미니언을 못 잡겠어.
아, 저거 왜 죽었어?
일부러 죽은 것 같은데?
미니언한테 개피 됐었어.
이거
야, 캡틴 E 쓰고 궁 써야 돼. E W 쓰고. 그래야 더.
그러니까 그랬어야 되는데 너무 급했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볼 때 이즈가 피음만 가면 아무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이즈 못 잡아요, 우리가.
이게 너무 사거리 너무 길어.
피해 망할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얘가 이거를 들은 헤르메스랑 주포 간 순간, 아우, 한 원콤이 안 나와, 원콤이.
나 멈췄어, 컴퓨터가 또. 아,
야, 이리 와. 안돼. 야, 나 세다.
말자, 빨리 가서 궁 박아.
말 좋아.
야, 이거부터 봐.
아, 이렇게 밴시야 다.
<laughs> 형네 팀도 다 맨시거든요 지금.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와?
말, 말.
거리 유지하는데. 아, 참 너무하네 이거. 야, 눈똥이나 맞아라 이씨.
이즈 오기 전에 한판 하자.
그래.
벤시 뺐어.
오케이.
이즈 왔다.
이 짤득이나 이거 참. 어, 나이스.
아, 아파.
잡았다!
와, 너무 아프다.
어, 너 죽었다.
선배 살려줘. 아, 이게 맞아?
아, 잡혔어.
어?
칼질 썼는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도망가.
아니, 그거 피했는데, 하는 거 피했는데 왜 또 매혹에 걸리지?
어?
뭐.
아, 난 바, 나 반대쪽에 있는 줄 알았어 계속.
무빙이.
끝나겠는데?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못 맞추냐? 나한테 궁 쓰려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아씨! 이거 안 되는 거다. 내가 궁을 쓰면 안, 이, 이 더블유 안 맞, 못 맞추겠어.
못 맞춰.
어, 못 맞춰.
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지지.